가시죠. 자, 오늘은 토요일 아침입니다. 토요일 아침부터 저기 아파트 전세 보러 오신다고 하시는 손님이 계셔가지고 지금 전세집 보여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한때 전세 사기가 엄청 사회적 큰 이슈였는데요. 지금은 그래도 많이 안정화됐고 전세 사기도 많이 좀 가라앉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상황이어서 또 전세를 보시는 분이 조금씩 늘어나고는 있네요. 계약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간이 안 된다고 하셔갖고 제가 왔습니다. 가시죠. 에?
뭐지?
뭐가, 아, 저? 아. 자, 점심 먹고 저는 이제 오후에, 아침에는 아파트 전세, 오후에는 빌라 전세 보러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빌라 전세 보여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벌써 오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아이고, 빨리 오셨네. <laughs>
A few moments later.
집 잘 보여드리고 이제 손님분들은 들어가셨고 저는 이제 사무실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결정을 못 하시네요. 참. 근데 저 같아도 결정 못 할 거예요. 신혼부부신데 저희 부동산들끼리 하는 말이 있어요. 신혼부부 손님분들이 제일 어렵습니다. 일단은 기대치가 워낙에 높으시고, 그리고 이제 전세로 하셔야 되는데 전세 금액이 이제 워낙에 세다 보니까 그래서 조금 어렵습니다. 근데 그래도 좋은 선택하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안전한 전세 위주로만 보여드리고 있고, 이제 제가 제 기준에서 조금 융자가 좀 있다거나 다가구 건물 같은 경우에, 빌라 같은 경우에도 주인분이 확실하지 않으면 저는 권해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계약하시겠죠?